여당 대표, 국민과 전쟁 선포?
저는 오늘 정 대표님 만나 뵈면 악수부터 좀 하려고 그랬는데 어제 첫 번째 취임 일성이 야당을 인정하지 않겠다, 야당과는 악수도 하지 않겠다고 해서 정작 여당 대표는 야당을 더 이상 대화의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겠다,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정말로 서운합니다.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생각하기에 정치적 이해관계가 많이 다르다고 하더라도 그 정당이나 그 개인을 향해서 대화하는 것이 아니고 그 국회의원을 뽑아준 그 주권자들을 향해서 함께 타협하라고 하는, 대화하라고 하는 국민의 명령입니다. 그런데 지금 민주당 의원 여러분, 대부분 다 자리에서 떠나셔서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어떻습니까? 우리의 모습이 어떻습니까? 새로 뽑힌 여당 대표는 야당과의 전쟁을 선언했습니다. 이것은 곧 국민과의 전쟁 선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신동욱 의원의 발언에 공감하십니까?